안녕, 예서야. 잘 지냈니? 우리 예서는 어, 가끔씩 학교 이렇게 차량 이렇게 운행할 때 또 에듀코아로에서 이렇게 차량 운행을 에듀코아로 선생님이 차량 가거든. 그러면 휙 하고 지나갈 때가 있어. 어, 너무 반가워. 근데 인사할 시간이 없었어, 선생님도. 문을 열고 보면은 저쪽 벌써 차를 타고 있고 이런 이렇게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뒷모습을 보고 또 우리 유은이한테서 너의 얘기도 들어. 댄스도 같이 하고 또 그랬다고 그러잖아. 그치? 댄스도 얘기 듣고 또 그림 어떻게 그리는지 내가 또 물어봤어. 잘 그리는지. <laughs> 잘 지냈지? 이제 예서야, 어, 벌써 너에게 동영상을 보낸 지 일 년이 된 거야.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보내니까. 예서야, 어, 그런데 일 년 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니? 원장님은 너를 위해서 매일매일 한결같이 기도했다는 거야. 이예서, 이예은, 왕하연 이렇게. 음, 그 기도가 신기였으니까 거둘 날 있겠지? 우리 예서의 믿음 생활 요즘도 잘하고 있니? 어? <laughs> 교회 잘 다니고 있어? 좋은 목사님 그때 있는 곳에서 교회 잘, 잘 다녔었잖아. 어, 여전히 신앙생활 잘 할 거라고 생각하고, 어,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예서가 됐으면 좋겠어. 생일 축하하고 이렇게 미리 동영상 올리는데, 어, 보면서 위로받고 승리, 어, 위로받고 힘을 얻고, 어, 너의 모든 꿈들이 믿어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 사랑해. 언제 한번 놀러와. 안녕.